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한 주일 동안 제4과 쉼의 대가 함께 살펴볼 저는 포트리 교회를 섬기는 김현수입니다. 함께 기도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귀한 시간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말씀을 마음속에 생각하며 명상할 수 있는 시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매 주마다 주어지는 교과를 바라보면서 저희들의 마음속에 진정한 주님께서 주시는 쉼을 경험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참으로 바쁘고 힘겨워 쉴 시간도 없고 진정한 쉼이 무엇인지 경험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들입니다. 주님, 그러나 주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마련해 주신 그 모든 것들을 인하여 진정한 쉼을 경험할 수 있고 또 진정한 쉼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그 진정한 쉼을 한 주일 동안 다윗을 통하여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저희들의 삶에 적용함으로 진정한 쉼을 경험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드리는 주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와 능력으로 채워주셔서 매 순간마다 힘주시고 용기 주셔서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안에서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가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그러므로 그들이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지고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셔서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큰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 저희들은 연약하고 또 부족한 것이 많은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을 사랑하시고 붙드시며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진정한 쉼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끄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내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셔서 분명하고도 정확하게 이해하고 또 마음속에 간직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한 주일 동안 쉼의 대가라고 하는 제목으로 교과를 살펴볼 텐데요. 오늘은 그 첫 시간 일요일입니다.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되돌릴 수 없는 잘못입니다. 먼저 우리가 한 주일 동안 살펴볼 교과의 기억절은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시편 51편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분주한 일상에서 벗어나 조금의 평안과 고요함이라도 찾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는 듯이 보입니다. 가능하기만 하다면 그들은 그 값을 지급하고서라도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요. 많은 대도시에는 인터넷 접속이 불가능한 방을 돈을 받고 1시간씩 대여해 주는 곳이 있습니다. 또 이곳의 운영 규칙은 매우 엄격합니다. 절대 소란을 피우면 안 되고 그곳에서 다른 손님이 찾아와도 안 됩니다. 공항에 가면 대기 시간 동안 잠시 빌려서 잠을 잘 수 있는 수면 캡슐이 운영되고 있고요. 소음 차단을 위한 귀마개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직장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기 위해 얼굴과 몸통을 가릴 수 있는 접이식 가림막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참된 쉼 역시 비용이 있습니다. 미디어를 통해 접하게 되는 어떤 전문가들은 쉼의 문제는 개인의 결정에 달려 있고 또 잘 계획하면 충분한 쉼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솔직하게 우리의 상황을 들여다보면 우리 스스로가 결코 참된 쉼을 가져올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번 주 교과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평가를 받았던 한 사람의 삶을 통해서 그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참된 쉼의 대가를 발견하였는지 들여다볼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연약함을 이용한 사단의 공격으로 인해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질렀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그의 잘못을 깨닫게 하셨고요. 다윗은 진심으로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다윗의 경험이 죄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경험이 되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일요일 소지 함께 살펴봅니다. 7월 18일 일요일, 되돌릴 수 없는 잘못. 어느 아늑한 봄날 저녁 쉼이 필요했던 다윗은 왕궁 옥상을 거닐고 있었습니다. 사실 다윗은 그날 저녁 자신의 군대와 함께 요단강 반대편에 있어야 했습니다. 그는 암몬 족속을 무찌르고 마침내 나라의 평화를 가져오기 위해 군사들을 이끌고 있어야 했지요. 하지만 다윗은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에 있지 않으므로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사무엘하 11장 1절에서 5절의 이야기를 읽어보십시오. 어떠한 일이 벌어졌으며 다윗은 어떤 엄청난 죄를 저질렀는지 함께 살펴봅니다. 사무엘하 11장 1절부터 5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제가 쉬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봄에 왕들이 출전하는 때가 되자 다윗은 요압에게 자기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의 군대들을 맡겨서 출전시켰다. 그들은 암몬 사람을 무찌르고 랍바를 포위하였다. 그러나 다윗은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다. 어느 날 저녁에 다윗은 잠깐 눈을 붙였다가 일어나 왕궁의 옥상에 올라가서 거닐었다. 그때에 그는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옥상에서 내려다보았다. 그 여인은 아주 아름다웠다. 다윗은 신하를 보내서 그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보게 하였다. 다녀온 신하가 그 여인은 엘리암의 딸로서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고 하였다. 그런데 다윗은 사람을 보내어서 그 여인을 데려왔다. 밧세바가 다윗에게 오니 다윗은 그 여인과 정을 통하였다. 그 여인은 마침 부정한 몸을 깨끗하게 씻고 난 다음이었다. 그런 다음에 밧세바는 다시 자기의 집으로 돌아갔다. 얼마 뒤에 그 여인은 자기가 임신한 것을 알고 다윗에게 사람을 보내서 자기가 임신하였다는 사실을 알렸다. 다윗은 심히 아름다운 여인이 목욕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의 죄된 충동심이 그날 저녁 그의 마음을 지배했고요. 결국 자신이 신임하던 군대 장관의 아내 밧세바와 동침하게 되었죠. 고대의 모든 왕들과 마찬가지로 다윗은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왕으로서 다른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법들을 따를 필요가 없었지요. 그러나 이 이야기 뒤에 이어지는 다윗의 가족들의 안타까운 이야기는 다윗이 비록 왕이었다 할지라도 그가 결코 하나님의 법 위에 있지 않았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법은 우리를 위한 보호장치로 마련된 것인데 왕이라 할지라도 그 선을 넘으면 비참한 결과를 맛보아야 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법이 제한하는 선을 넘자마자 그는 곧 자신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그 영향을 느끼게 되었죠. 다윗은 자신이 본능에 따라 저지른 그 행동이 아무에게도 드러나지 않을 줄 알았지만 밧세바는 남편이 멀리 전쟁터에 나가 있는 사이에 임신하게 된 것입니다.
사무엘하 11장 6절에서 27절을 더 한번 읽어보십시오. 다윗은 자기의 죄를 감추기 위해 어떤 계획을 꾸몄는지 함께 살펴봅니다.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는 요압에게 전가를 보내서 헷사람 우리아를 왕궁으로 보내게 하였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 보내니 우리아가 다윗에게로 왔다. 다윗은 요압의 안부와 군인들의 안부를 묻고 싸움터의 형편도 물었다. 그런 다음에 다윗은 우리아에게 말하였다. 이제 그대의 집으로 내려가서 목욕을 하고 쉬어라. 우리아가 어전에서 물러가니 왕은 먹을 것을 함께 딸려서 보냈다. 그러나 우리아는 자기 상전의 종들과 함께 대궐 문간에 누워 자고 자기 집으로는 내려가지 않았다. 다윗은 우리아가 자기 집으로 내려가지 않았다는 말을 듣고 원정길에서 돌아왔는데 왜 집에 내려가지 않는지를 우리아에게 물었다. 우리아가 다윗에게 대답하였다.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모두 장막을 치고 지내며 저의 상관이신 요압 장군과 임금님의 모든 신하가 벌판에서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 저만 홀로 집으로 돌아가서 먹고 마시고 나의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할 수 있겠습니까? 임금님이 확실히 살아계심과 또 임금님의 생명을 걸고 맹세합니다. 그런 일은 제가 하지 않겠습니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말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날도 저물었으니 여기서 지내도록 하여라. 그러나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겠다. 그리하여 우리아는 그날 밤을 예루살렘에서 묵었다. 그 다음 날 다윗이 그를 불러다가 자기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였다. 그러나 저녁 때에 그는 여전히 왕의 신하들과 함께 잠자리에 들고 자기 집으로는 내려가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에 다윗은 요압에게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편에 보냈다. 다윗은 그 편지에 다음과 같이 썼다. 너는 우리아를 전투가 가장 치열한 전선으로 앞세우고 나아갔다가 너희만 그 뒤로 물러나서 그가 맞아서 죽게 하여라. 요압은 적의 성을 포위하고 있다가 자기가 알고 있는 대로 적의 저항 세력이 가장 강한 곳에 우리아를 배치하였다. 그 성의 사람들이 나가서 요압의 군인들과 싸우는 동안에 다윗의 부하들 쪽에서 군인 몇 사람이 쓰러져 죽었고 그때에 헷사람 우리아도 전사하였다. 요압이 다윗에게 사람을 보내어 전쟁의 상황을 모두 전하였다. 요압은 전령에게 이렇게 지시하였다. 내가 이번 전쟁의 상황을 모두 임금님께 말씀드리고 났을 때에 임금님이 화를 내시며 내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왜 그토록 성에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적의 성벽 위에서 적병들이 활을 쏠 줄도 몰랐단 말이냐? 여룹베셀의 아들 아비멜렉을 누가 쳐서 죽였느냐? 어떤 여자가 성벽 위에서 그의 머리 위로 맷돌 윗장을 던져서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않았느냐?
그런 것을 알면서 너희가 무엇 때문에 그토록 성벽에 가까이 갔느냐 하시면 너는 임금님의 부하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전령이 떠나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심부름을 보내면서 일러준 말을 모두 전하였다. 전령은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의 적은 우리보다 강하였습니다. 적이 우리와 싸우려고 평지로 나왔으므로 우리는 적들을 성 안으로 밀어 넣으려고 성문 가까이까지 적들을 밀어붙였습니다. 그때 성벽 위에 있는 적들이 임금님의 부하들에게 활을 쏘았습니다. 그래서 임금님의 부하들 가운데서 몇 사람이 죽었고 임금님의 부하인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전령에게 말하였다. 너는 요압에게 칼은 이 편도 죽이고 저 편도 죽이기 마련이니 이러한 일로 조금도 걱정하지 말라고 전하여라. 오히려 그 성을 계속 맹렬히 공격하여서 무너뜨리라고 전하여 요압이 용기를 잃지 않도록 하여라. 우리아의 아내는 우리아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자 자기의 남편을 생각하여 슬피 울었다. 애도하는 기간이 지나니 다윗이 사람을 보내어서 그 여인을 왕궁으로 데려왔다. 그 여인은 이렇게 하여서 다윗의 아내가 되었고 그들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났다. 그러나 주님께서 보시기에 다윗이 한 이번 일은 아주 악하였다. 여러분, 이 내용은 너무 잘 아는 내용들이죠. 그죠? 그래서 다윗이 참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을 하죠. 첫 번째, 우리아를 데려와서 집에 가서 자라고 했을 때 우리아가 자지 않죠. 그랬을 때 또 우리아에게 불러서 물었습니다. 그렇지만 절대로 하지 않겠다는 말을 듣고서 다윗은 다시 우리아를 불러서 직접 술을 먹입니다. 그래서 술 마시게 해서 취하게 해 놓았더니 집으로 갈 줄 알았더니만은 그 혼미한 상태에서도 그는 성벽에서 신하들과 함께 자죠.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다윗은 그에게 그를 죽이라는 명령서를 딸려서 보냅니다. 참 안타깝지요. 그래서 이 우리아는 애매하게 죽임을 당하죠. 죽임을 당한 우리아를 생각하면서 이 밧세바는 자기의 무력함을 생각하고 한없이 울었을 것입니다. 괴롭고 힘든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임금님이 부르니까 어쩔 수 없이 임금에게 나아가는 밧세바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아를 아내가 있는 집으로 들여보내기 위한 다윗의 치밀한 계획은 모두 실패해버렸죠. 이 충성심이 높은 사람으로 알려졌던 우리아는 다윗의 은근한 부추김에 이렇게 응답했죠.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야영 중에 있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부하들이 바깥들에 진치고 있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결국 막다른 지경에 몰린 다윗은 마침내 그의 죄를 감추기 위하여 원격으로 우리아의 암살을 조종하게 되죠. 아무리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약점을 집요하게 파고드는 사단의 유혹을 자신의 힘으로 이겨낼 수 없습니다. 다윗 역시 자신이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않고 유심히 보지 말아야 할 것을 바라봄으로 사단에게 틈을 주었죠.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성경 말씀을 기억하면서 항상 자신의 믿음을 돌아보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삶을 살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의지하게 될 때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자신은 사단보다 결코 뛰어나거나 능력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라보기보다는 우리에게 능력을 베푸시기로 약속하셨고 보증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능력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는 평생을 살아가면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나 자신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일을 연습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연습을 해야 돼요. 이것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경건의 연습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노력한다고 그것이 이루어지지는 않아요. 하지만 노력을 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어느 방향으로 흐를 것인지를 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노력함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방향이 잡혔는지에 따라 그 결과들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방향을 돌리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되면 우리는 때때로 넘어지고 힘들고 괴로움과 아픔 속에서 허덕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길은 안전한 길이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는 길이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할 수 있는 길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길을 선택해야 해요. 그래서 노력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능력을 얻을 수 있는 충분한 자격 요건을 갖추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이러한 우리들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그 일들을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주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우리 마음을 드리고 그분께서 우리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끊임없이 나아가는 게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큰 능력을 맛본 사람이에요. 그는 전쟁에서 단 한 번도 지지 않은 사람입니다. 아주 위대한 사람이지요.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요? 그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확신하지 않으면 전쟁을 결코 하지 않았어요. 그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바라보지 않고는 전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모든 전쟁마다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특별히 골리앗을 무찌르는 그 상황 속에서는 다윗이 어렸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린 나이에 하나님께 의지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의 보잘것없는 도구 막대기와 물매를 사용하셔서 거대한 골리앗을 넘어뜨릴 수 있으셨습니다. 또 이것은 다윗의 능력이 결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죠. 전쟁은 한순간에 기운이 바뀝니다. 즉 블레셋 사람들은 골리앗 외에도 4명의 장수들이 더 있었습니다. 그들은 충분히 그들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도전했더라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기고도 남았을 것이에요. 하지만 그는 골리앗을 넘어뜨리는 어린아이를 통하여 골리앗을 넘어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봤기 때문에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감히 공격하지 못하게 됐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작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기만 하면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온전하게 이루어 가시지요. 그 이루어 가심을 통하여 그들은 승리를 맛보게 될 것이고 그 승리는 하나님을 드러내고 찬양하는 데 사용될 것입니다. 우리 영감의 교훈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울의 멸망을 다윗의 착각. 사울의 멸망을 계획했던 사단은 다윗도 역시 멸망으로 이끌어가고자 노력하고 있었다. 비록 유혹은 달랐으나 그 모든 것은 다같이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도록 인도하였다. 다윗은 만일 우리아가 전쟁터에서 원수들의 손에 죽임을 당한다면 그의 죽음의 책임을 왕에게서 찾지 않을 것이며 밧세바는 자기의 아내가 되는데 걸릴 것이 없을 것이고 의심도 피할 수 있고 왕의 명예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하지만 오산이지요. 그것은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감추인 것이 세상에 없어요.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입 닫고 있어도 그것은 드러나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하셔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없이 많은 죄악들과 모습들을 온전하게 주님께 내려놓고 용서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인간적인 본능에 따라 살아가며 죄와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분명한 말씀의 원칙에 따라 살아가고 싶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믿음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기 위하여 각자 주님께 나아가는 시간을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이 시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